천사의 손톱 보시고 부자 되세요.
구독자 여러분, 또 뵙습니다. 반갑습니다. 껌딱지가 지병으로 인하여서 몸이 많이 아프네요. 뭔가 마음이 아프다 보니까 우울증까지 와갖고 에이 그렇네요. 그런데 항상 수와진 형님들 유튜브 틀어놓고 청취하고 있습니다. 몸이 아프니까 댓글은 잘 못 달고요. 댓글을 참여하지 못하고 있네요. 다시 몸이 좋아서 수와진 형님들 버스킹에 가고 싶은데 말입니다. 제 뒤에 있는 사진 위에 천사의 손톱, 천사가 버린 손톱이 있을 거예요. 잘 찾아보세요. 제가 얼마 전에 찍은 사진인데요. 혼자 보기 아까워서 배경사진으로 띄워봅니다. 가깝고도 먼 곳에 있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서 내 몸 먼 곳에 띄워드리겠습니다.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. 님이 아니면 못 산다 할 것을. 사랑한다고 말을 할 걸 그랬지. 망설이다가 가버린 사랑, 마음체가 눈물 지고 꿈도 지고 멀어져 갔네.
님은 먼 곳에 영원히 먼 곳에 망설이다가 님은 먼 곳에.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. 워 아이니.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. 망설이다가 가버린 사랑 마음 주고 눈물 주고 꿈도 주고 멀어져 갔네. 내 몸 먼 곳에 영원히 먼 곳에 망설이다가 내 몸 먼 곳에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